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어떤 사람이 실수로 잘못을 저질러 나 주가 하지 말라고 명한 것을 하나라도 어겼으면 다음과 같이 하여야 한다. 특히 기름 부음을 받고 임명받은 제사장이 죄를 지어서 그 벌이 백성에게 돌아가게 되었을 경우에 그 제사장이 지은 죄를 용서받으려면 소떼 가운데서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를 골라 속죄의 제물로 주에게 바쳐야 한다. 그는 그 숫송아지를 주 앞에 곧 회막 어귀로 끌고 가서 그 숫송아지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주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아야 한다. 레위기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레위기에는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대표적인 다섯 가지의 제사가 등장합니다. 이 제사들은 첫째, 제물을 불에 태워서 드리는 번제가 있고, 둘째, 곡물을 태우는 소제, 세 번째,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과 감사의 기억을 떠올리는 화목제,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사인데 지은 죄를 용서받는 속죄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해를 입힌 것에 대한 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 속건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속죄제가 등장하는 레위기 사 장에는 각 신분에 따라 드려야 할 속죄의 방식이 열거됩니다. 먼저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제사장이 죄를 지었을 경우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기름 부음을 받아 임명이 된 이 제사장이 죄를 지었을 경우 숫송아지 한 마리를 잡습니다. 사회적 신분에 따라 잡는 제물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제사장은 회막 어귀에서 잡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회막 안으로 가지고 가서 몇 가지의 예식을 거친 다음 남은 피는 번제단 아래에 버립니다. 그리고 그 숫송아지에서 분리한 기름기는 따로 떼어 번제단에서 불에 모두 태워버립니다. 그리고 남은 소의 가죽이나 살코기 등은 진 밖으로 가지고 나가 별도로 불에 태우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백성들을 대표하는 제사장이 죄를 지었을 경우에 드리는 속죄제의 형태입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회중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경우 어떻게 죄를 속죄할 수 있는지 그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회중이 죄를 지었을 때도 제사장이 죄를 지었을 때와 아주 유사한 형태로 제의가 이루어집니다. 백성들을 대표하는 장로들이 회막 어귀에서 숫송아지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숫송아지의 피를 제사장들이 이어받는데 그 다음 절차부터는 제사장들이 죄를 지었을 때 드렸던 그 제사의 방식과 거의 유사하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족장처럼 이스라엘의 최고 통치자가 죄를 지었을 경우 어떤 방식으로 속죄를 드리는지가 등장하고 또 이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인 삼십육 절까지는 일반 평민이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모세를 통해 소개된 이스라엘의 네 번째 제사인 이 속죄제는 현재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형태와는 많이 동떨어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직접적인 제사의 과정이 생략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 속죄제의 이야기를 그저 옛날 이야기로 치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제물로 바쳐지는 짐승은 제물을 바치는 일을 대신했습니다. 그렇기에 제사의 본뜻은 바쳐지는 그 제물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아낌없이 드린다는 데에 있습니다. 우리는 저마다 살면서 죄를 짓습니다. 제사장이나 일반 평민이나 최고 통치자나 할 것 없이 늘 죄 지을 가능성에 노출되어 살아갑니다. 죄라는 말은 과녁에서 벗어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지요. 빛이신 주님 안에 머물지 못하고 자꾸만 악에 끌리는 경향이 바로 죄의 의미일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따르면 사람의 죄는 생명으로 연결된 관계에 파괴를 불러일으킨다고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러했고 가인과 아벨이 그러했으며 나중에 등장하는 에서와 야곱의 초반 에피소드도 파국의 이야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죄는 생명의 관계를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일으킨 파괴는 그 행위자에게 필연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속죄 예식을 통해 파멸의 결과에서 벗어나야 했습니다. 파멸의 결과는 소외이자 죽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공동체는 각자의 신분에 따라 크고 값진 숫송아지에서부터 그 가치가 조금 덜했던 암염소나 암양을 하나님께 바쳐야 했습니다. 요즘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하신지요? 회개라는 말은 돌아섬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얼마 남지 않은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끊어낼 것은 끊어내고 붙잡아야 할 것은 더욱 붙잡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시오. 죄의 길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아멘.